백 페이지로 한번 가볼게요. 백 페이지 가시면 이제 수요 요인에 대해서 나오죠. 그래서 백 페이지로 가시면 이제 그 책에 보시면 수요 변화 요인이라는 게 나오죠. 그죠? 그 가격 이외의 요인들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단 밑에 일 번에 가시면은 소득의 수요의 변화라는 단어가 나오죠. 그래서 소득이 이제 세 가지 재화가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여기다 해놓은 거는 보통 이제 중간재는 잘 안 뜨거든요. 그래서 이제 정상재, 열등재가 잘 떠요. 잘 뜨는데, 어, 일단은 소득과도 관련이 되기 때문에 소득이 늘어나면 양을 더 늘릴 거 아니에요. 그죠? 우등재하고 열등재는 우등재가 좋고 열등재는 안 좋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등재는 신차고요. 새 차고 요거는 중고차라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그럼 소득이 많아지면은 중고차 뽑겠어요? 새 차 뽑겠어요? 새 차 뽑죠. 열등재는 이제 소득이 낮은 사람이 선호하는 거예요. 그럼 소득이 많아지면은 정상재는 소득이 증가할수록 양을 더 증가시키죠. 그래서 요거는 같은 방향이에요. 반대 방향이다, 같은 방향이다, 같은 방향. 열등재는 소득이 많으면 중고차 안 뽑죠. 열등재는 같아요. 반대 방향이에요. 반대 방향. 이렇게 합니다. 그럼 우리가 어, 그러니까 소득이 높아지면 더, 더 많이 사는 게 정상적인 재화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정상재라고 하고요. 정상재라고 하고, 그 다음 거기 보시면 책에 중간재라는 게 하나 있을까요? 밑에? 중간재 찾으셨습니까? 중간재는 소금이나 간장이래요. 소금이나 간장. 어, 내가 소득이 많이 늘어나면 간장이나 많이 먹어야지, 그렇진 않잖아요. 그럼 얘는 소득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재화예요. 그러면 수량이 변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안 변하죠. 그죠? 그래서 중립재라고도 하는데, 우리가 왜 기어에서 N은 중립이잖아요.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하죠. 이렇게 합니다. 그럼 우리가 어, 같이 갈게요. 정상재는 그냥이요. 이게 같이 움직여요. 같이 움직이면 무슨 재다? 정상재. 열등재는 같이 움직입니까? 반대로 갑니까? 반대로 가고, 중간재는 변화가 없다. 그래서 요거는 이따가 또 뒤에서 나와요. 다시 한번 해드릴 테니까 그렇게 보시고, 그 다음 이제 여러분들이 공부를 좀 하셨으면 오른쪽에 보시면은 연간재화의 대체재 보완재라는 단어가 나오나요? 별표를 세 개 치기 바랍니다. 무조건 떠요. 그래서 대체. 그럼 우리가 어, 대체재는 대신할 수 있는 재화예요. 그럼 거기 보시면 대체재에 커피 녹차라는 게 있죠. 커피가 비싸면 녹차 사 먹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경쟁관계고, 보완재는 커피에 설탕을 타 먹죠. 그래서 이제 보완관계로서 도와주는 관계라고 볼 수 있어요. 그죠? 여기가 이제 많이 힘든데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은 자, 자 대체재와 보완재는, 대체재는 그냥입니까? 대신할 수 있는 재화입니까?
그럼 A가 늘어나면 B를 사, 뭐 A가 어떻습니까? 수요가 늘어나면 B를 줄이죠. 근데 보완재는 커피가 늘어나면 설탕도 늘어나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가격이 나와요. 뭐가 나온다? 가격. 그래서 다음 시간에 제가 이제 계산 문제 틀을 다 드릴 텐데, 어, 대체재는 대신할 수 있는 자라고 아시죠? 대체재는 이렇게 십자가를 그려요. 믿으라고 한 겁니다. 그러면 대체재가 있어요. 대체재가 있으면, 그럼 예를 들어서 이따가 문제를 제가 여기 냈기 때문에 만약에 요거를, 어, 우리가 아파트라고 해볼게요. 그럼 아파트가 있고 만약에 단독주택이 있대요. 그러면 요게 대체재는 그냥이에요. 경쟁 제품이에요. 그럼 아파트 가격이 사, 비싸면 사시겠어요? 안 사시겠어요? 안 사고 단독주택 수요를 늘리겠죠. 그럼 단독주택을 늘렸다는 거는 단독주택 가격 때문입니까? 아파트의 가격 때문입니까? 그럼 대체재 가격이 오르면 내게 늘어날 수 있다는 거죠. 아시겠죠? 그럼 만약에 사는 사람이 많아지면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올라가죠. 그죠? 여기까지 연결하고요. 근데 이제 보완재가 좀 어려워요. 보완재는 우리가 더 도움을 줄 수 있는 재화죠. 그래서 만약에 여기가 커피고요. 커피고 얘가 설탕이라고 한다면 커피 가격이 오르면 커피 사 먹겠어요? 안 사 먹겠어요? 안 사 먹고 설탕도 수지 줄이죠. 설탕을 줄였다는 건 뭐예요? 무슨 가격이 올라서 그래요? 커피 가격이 올라서 그렇죠. 보완재는 그냥요, 도와주는 거죠. 그럼 얘가 높아지면 자기도 안 좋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럼 대체재 가격이 높으면 내게 안 늘어난다, 늘어난다? 늘어나고요. 보완재 가격이 높아지면 내게 감소한다는 거죠. 이해하셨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따가 제가 다시 한번 연습을 해드릴 거예요. 안 되더라도 보시고요. 그 다음 밑에 보시면 독립재라는 단어가 나올까요? 독립재는, 자, 요거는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안 해놨는데, 자, 커피하고 우리가 만약에 그 철강, 커피와 철강은 관련이 됐나요? 아예 안 됐나요? 안 됐죠. 얘 가격에 아무 반응을 안 준다는 거죠. 그럼 커피 가격이 오르거나 내리더라도 철강 수요량은 변한다, 안 변한다? 안 변해요. 이게 무슨 제죠? 독립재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이따가 나중에 또 들어갈 거예요. 들어갈 거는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밑에 가시면 삼 번에 심리적인 미래에 대한 기대라는 단어가 나오죠. 그래서 일단 문제를 풀 거지만은, 자, 가격 상승이 예상인데, 일단 요거 빈출 지문을 한번 가볼게요. 요거 이제 여러분들이 동영상 이제 들으시면 되는데, 자, 지금 빈출 지문에 보시면 아파트와 단독주택이 무슨 관계라고 합니까? 대체재예요. 그럼 아파트 가격이 오르면 아파트 수요를 줄이죠. 그러면 단독주택 수요가 어떻게 되겠어요? 증가하죠. 그럼 단독주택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올라간다는 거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아까 했고요. 자, 지금 여기서 이 저자가 얘기하는 게 가격 상승입니까? 예상입니까? 가격이 안 오른 거거든요. 그럼 가격이 오르기 전에 미리 사는 게 낫죠. 그럼 이것도 가격 이외의 수요의 변화로 본다는 거죠. 수요구성 자체. 자, 금리가 상승하면 안 좋죠. 수요를 증가시켰어요? 감소시켰어요? 감소시키고 수요자 부담이 증가하니까 안 사겠죠.
그 다음에 이제 정상재 열등재가 없다면 부동산도 그냥 정상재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아파트 사람들이 소득이 늘어나거나 아파트의 선호도가 늘어나거나 인구가 증가하면 수요 감소한다, 증가한다, 증가라는 거죠. 그러면 증가와 감소율을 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넘겨보세요. 넘기시면은 페이지 가시면은 백이 페이지 가시면 문제가 있는데 같이 한번 저랑 도와드려 볼게요. 맨 밑에 보시면 수요를 감소시키는 게 있죠. 그럼 자 할게요. 그러면 간단하게 제가 아까 기분이 좋으면 어느 쪽? 우측. 기분이 나쁘면 좌측. 그럼 수요 감소했다는 건 기분이 나쁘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제가 어떻습니까? 밑에 보시면은 부동산 거래세율이 인상이라는 단어가 있죠. 거래세율이 인상하면 그냥입니까? 수요를 줄입니까? 줄이니까 수요 감소율이 되겠죠. 니은번이 가시겠어요? 그죠? 지금 박스 보고 계십니까? 그 다음에 니은번을 보시면은 인구가 감소하면 수요를 줄이죠. 그러면 우리가 니은하고 미음번만 정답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시장금리가 하락하면 그냥이요, 수요를 증가시켜요. 증가하죠. 금리가 낮으니까 시장금리 하락하면. 좀 잘 보고 계시죠? 그 다음에 디귿에 보시면은 지금 여러분들 정상재 열등재라는 게 없죠. 그냥 실질소득이 증가했다는 거는 내 수요를 늘리는 거거든요. 그죠? 수요 증가하고 가격 상승 기대라는 단어가 있나요? 그럼 가격이 상승했어요? 예상해요. 그럼 더 오르기 전에 지금 사야겠죠. 그럼 수요가 증가되겠죠. 맞출 수 있겠죠? 그럼 감소요인만 좀 찾아보세요. 어떤 거랑 어떤 거겠어요? 인구 감소하고 거래세율 인상이 되겠죠. 정답은 미음, 미음이니까 몇 번? 삼 번이 정답이 되겠죠. 어, 다시 할게요. 지금 분위기 안 좋아. 다시 할게. 수요 증가입니까? 감소입니까? 감소라는 건 안 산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시장금리가 하락하면 사시겠죠. 수요를 증가시키겠죠. 인구가 감소하면 수요가 줄잖아요. 그러면 인구가 감소하면 수요를 감소시키는 요인이 되겠고요. 소득이 증가하면 수요를 더 증가시키는 얘기 되겠고요. 가격 상승 기대라는 단어가 나오죠. 그럼 요거는 그냥요, 더 오르기 전에 지금 사야 돼요. 사야 되죠. 별표 쳐놔야죠, 여기다가. 그럼 요거는 수요를 증가시키는 요인이 되겠죠. 열심히 하세요. 그 다음에 거래세율 인상하면 수요를 늘리겠어요? 감소시키겠죠. 요거 연습하십시오. 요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문제다. 이렇게 좀 표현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넘겨보시면은, 자, 페이지 가시게 되면은 페이지 백육 페이지로 가셔볼게요. 가시게 되면은 어, 제가 이제 밑에 보시면 공급의 변화와 공급량의 변화라는 게 나오죠. 그럼 아까, 자, 갈게요. 자, 여러분 이제 다시 한번 본다면, 어, 양이 나오면 그냥요, 양은 선상이에요.
점의 이동이라는 거죠. 가격에 대한 거고요. 얘는 가격 이외 요인이라는 거죠. 그럼 오른쪽에 보시면은 백칠 페이지에 공급 변화 요인이라는 단어가 나오나요? 그래서 일단 제가 일 번, 이 번까지만 좀 체크할게요. 삼 번은 올해 나왔는데 좀 논란이 됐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제가 미래에 대한 기대와 공급의 변화는 나중에 해드리고 일, 이 번을 이제 소개시켜 드리는데, 자, 들어보세요. 자, 이거 이제 동영상을 찍고 이제 요거는 나중에 제가 요약집이 나온다고 했죠. 그러니까 적지 마시고 그냥 보세요. 자, 공급자는 만드는 사람이잖아요. 그럼 만들 때, 이 칩 한두 개를 만들 때 그냥입니까? 재료값이 들어갑니까? 생산 요소가 들어가거든요. 그 토지, 노동, 자본이. 그러면 노동이 안 필요해요? 필요해요. 필요하면 임금에 대한 비용을, 요소 비용을 지불해야 되잖아요. 자본도 이자가 나가죠. 그 다음에 토지도 지대를 내고 원자재는 비용이 나가잖아요. 요거 가시겠습니까? 요거는 이제 다 생산요소 비용이라는 건 생산요소 가격은 생산비를 얘기한다는 거죠. 그럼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건설 노동자 임금이 상승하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공급을 안 하겠죠. 그럼 공급을 어떻게 되겠어요? 감소시킨다는 겁니다. 여기 가시겠습니까? 갔고요. 자, 원자재 가격이 하락하면 좋죠. 그럼 또 공급을 늘릴 거 아니에요. 그죠? 아까 기억나십니까? 기분이 좋으면 어쩌죠? 그죠? 우측이에요. 그럼 좌측이다, 우측이다? 우측. 좌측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증가고. 자, 토지 가격을 취득할 때 내가 건설회사가 택지 취득 가격이 들어가잖아요. 그럼 토지 가격이 상승하다는 건 내 비용이 많이 나간 거잖아요. 공급은 어떻게 되겠어요? 감소시키겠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또 가격 기대는 아직 보지 마세요. 논란이 됐기 때문에 좀 나중에 해드리고요. 그럼 잠깐 오른쪽 위에 보시면 예제 문제가 하나 있을 거예요. 찾으셨습니까? 자, 요걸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키를 드리고, 이제 제 문제는 좀 난이도가 있어요. 그 난이도는 이따가 제가 해드릴 텐데, 자, 이렇게 합니다. 키포인트는 이거예요. 여러분들이 보실 때, 음, 자, 아까 가십자. 자, 양은 그냥입니까? 선상이었습니까? 뭐 이동이죠? 점. 뭐 하나밖에 없을까요? 온리 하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가격 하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근데 얘는 아까 가격이에요? 가격 이외에 많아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백칠 페이지 문제는 보고 있나요? 그럼 거기서 여러분들한테 주는 건 뭐냐면 이 둘 중에서 맞는 지문을 찾으라는 얘기예요. 그럼 여러분들 학개론에서는요, 많은 걸 암기하는 것보다 적은 걸 암기하는 게 좋거든요. 무슨 말이냐? 여긴 가격이 있잖아요. 그럼 요건 가격을 하나 찾으라는 거죠. 그러면 가격 하나 찾는 게 빠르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지분에서의 주어를 보셔야 돼요. 주로 지분이 아파트면 아파트를 물어본 것이고 주택이면 주택을 물어본 거거든요. 지금 예제 문제 보고 있어요? 음, 찾으셨어요? 주택 공급을 물어봤단 말이에요. 그럼 주택 공급의 변화 요인에서 공급량의 변화는 주택 가격을 찾으시면 되거든요. 그럼 주택 가격이 정답이 된다는 거죠. 어, 그럼 찾아보세요. 몇 번이겠어요? 어머 깜짝아. 일 번, 일 번, 일 번이에요. 찾았어요. <laughs> 일 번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게 언뜻 거의 주는 거예요, 이거. 아시겠죠? 그럼 우리가 지금 공급의 변화를 찾는 게 낫다, 공급량의 변화를 찾는 게 낫다. 그렇죠. 가격을 찾는 게 낫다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래서 이거는 거의 거저먹기 때문에 우리가 주택 공급의 변화 요인이 나왔다? 그럼 공급량은 무조건 주택 가격에서 답이 되겠죠. 그럼 주택 가격이 되어 있는 건 몇 번밖에 없다. 일 번. 일 번 정답이에요. 주택 건설업체 수가 증가하면 그건 가격 이외의 요인인 거죠. 맞나요? 근데 조심스럽게 제가 이 문제를 갖고 왔거든요. 들어보세요. 어, 만약에 어, 나중에 이제 요 문제를 이제 드리면 난이도가 높아요. 최상인데. 자, 천천히 해드릴게요. 자, 아까 얘도 수요의 변화와 수요량의 변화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가요? 그러면 이제 요거를 이제 맞히는데, 자, 그러면 이제 아까랑 똑같습니다. 자, 봤을 때 그 문제 똑같다면 양은 가격이고요. 얘는 가격 이외라는 거죠. 근데 주어를 뭐라 그랬어요? 어, 잘한다. 아파트. 아파트. <laughs> 저를 어, 때려보지 마세요. 무서워요. <laughs> 그래서 아파트 가격 찾으셔야 돼요. 맞나요? 근데 아파트 가격 찾는데 저한테 많이 물어보는 거는 임대료도 가격으로 고치세요. 임대료도 뭐로 고쳐라? 가격. 그러니까 임대료도 가격이라고 생각하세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임대료가 나오면 이것도 뭐다? 가격. 임대료 나왔다고 해서 다르게 보시면 안 돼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럼 아파트 가격을 찾으면 몇 번 아니면 몇 번일까요? 삼 번 아니면 오 번이 정답이 되겠죠. 그런가요? 근데 지금 정확하게 얘는 아닌 게, 어, 응? 응? 응. 느낌 왔어요? 뭐 붙었죠? 예상이 붙었습니다. 예상, 예상. 예상 알아요? 예상은 가격이 상승했나요? 예상했나요? 예상했다는 것은 가격이 아직 올랐어요? 아직 안 올랐어요? 아직 안 올랐다는 거죠. Understand? 그러면 yes. 그러면 가격이 올랐다? 아직 안 올랐다? 안 올랐어요. 가격이 예상한다는 얘기죠. 그럼 우리가 더 오르기 전에 그냥 이래요? 사야 돼요. 그럼 수요를 늘렸죠. 이건 가격이 아니죠. 그러면 수요량의 변화가 아니라 수요의 변화로 들어간다는 걸 강력하게 주장하는 바입니다. 오케이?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서 양을 찾으려면 주어가 뭐죠 지금? 아파트. 무슨 가격을 찾으셔야 돼요? 아파트 가격을 찾지 다른 가격을 찾으시면 안 되거든요. 알겠나요? 주의하실 게 가격 예상 찾으면 돼? 안 되지. 어? 이건 가격이 아니야? 아니고 수요량의 변화가 아니라 수요의 변화를 찾으셔야 돼요. 맞나? 근데 만약에 아파트가 아니라 단독주택 가격이 나왔어요. 그러면 지금 물어본 건 뭐였죠? 아파트였어요. 그러면 단독주택 가격을 찾으면 된다, 된다? 안 되죠. 이건 대체재 보완제라는 거죠. 느낌 오셨어? 어, 잘 찾으셔야 돼요. 그렇죠? 어, 잘못 큰일 나. 다시 갈게요.
재밌어요? 별로 안 재밌지? 빨리 끝내겠죠. <laughs> 뭐가 같지? 아, 요거, 요거, 요거. 이거 기억나나? 음, 기억나요. 어, 그럼 여기 양이 붙었잖아요. 양 선생님 아세요? 뭐에만 움직이시는 분이죠? 가격만 움직이시는. 그지? 근데 무슨 가격에만 움직이시는 놈이야? 아파트 가격. 다른 가격 찾으시면 안 돼. 단독주택 가격 찾으시면 돼? 땡. 그죠? 뭐의 가격만? 아파트, 아파트 가격이에요. 근데 임대료도 가격을 고치라 그랬죠. 근데 가격 상승 예상은 얘가 아니라는 겁니다. 아까 좌측에 썼던 금리라든지 이런 것들은 가격 이외의 요인인 거죠. 맞나? 상승했어, 예상이야. 예상, 가격 상승했으면은 이건 가격에 대한 변화거든요. 꼭 주의하십시오. 다시 갑니다. 아까 봤던 문제나 얘 문제나 양이 나오면 그냥이야. 이거는 가격이야. 근데 얘는 무슨 가격 찾아? 아파트 가격 찾아. 근데 주의하실 거는 예상이 나오면 안 되고 다른 가격 나오면 안 된다는 거죠. 단독주택은 다른 거겠잖아요. 아시겠죠? 그다음에 만약에 임대료가 나오면 뭐로 고치죠? 가격밖에 없다는 거죠. 그죠? 그럼 정답은 오 번이 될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예요. 이해하셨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보실 때 여기서 건축비나 택지 공급은 수요입니까? 이건 공급입니까? 공급이기 때문에 수요를 물어본 게 아니잖아요. 이해하셨죠? 그 다음 이것도 건축비가 들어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는 거죠. 이런 것들은 다 지워보시라는 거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어, 이건 가성비가 굉장히 좋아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시험장 가시면은 수요 변화와 양이 있으면은 양은 가격이기 때문에 뭐부터 찾는 게 빠르다? 가격. 근데 무슨 가격? 아파트 가격. 아까 주택은 주택 가격 찾고. 그죠? 근데 예상 찾으면 되나 안 된다? 안 돼. 그렇지? 단독주택 가격 찾으면 돼? 안 돼? 안 돼. 이건 아파트 가격이 아니란 말이죠. 아파트 단독주택 가격은 가격 이외 요인이니까 오 번이 정답이 된다는 거죠. 여기까지 가시겠습니까? 어, 이렇게 꼭 동영상을 다시 보여, 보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이제 보시면 되고요.